자, 여러분, 만약에요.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명을 꼭 희생시켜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마이클 샌델의 그 유명한 하버드 정의 강의 전체를 꿰뚫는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. 지금부터 우리 생사를 가르는 몇 가지 생각 실험을 따라가 보면서 우리 마음속 도덕의 저울이 얼마나 복잡하게 흔들리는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자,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. 먼저 폭주하는 전차라는 가상의 문제로 시작해서 다리 위의 남성 이야기로 한 번 더 고민해 볼 거고요. 그러고 나면 이 고민 속에 숨어 있는 두 가지 도덕적 사고방식을 알아볼 겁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게 현실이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바다 위에서의 끔찍한 선택이라는 실제 사건을 살펴본 뒤에 결국 우리에게 남겨진 풀리지 않는 질문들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게요.
네, 그럼 첫 번째 딜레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세요. 여러분은 지금 전차 기관사입니다. 전차는 시속 백 킬로미터로 아주 쌩쌩 달리고 있죠. 그런데 아뿔싸, 브레이크가 고장났습니다. 말을 듣질 않아요.
저 앞을 보니까 선로 위에서 인부 다섯 분이 한창 작업 중입니다. 이대로 가면 다섯 명 모두를 덮치게 돼요. 그런데 마침 오른쪽에 비상철로가 하나 있네요. 다행이다 싶었는데 아, 저쪽엔 인부 한 분이 일하고 있습니다. 핸들을 꺾으면 그 한 명을 치게 됩니다. 자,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. 어떻게 하시겠어요?
샌델 교수의 실제 강의실에선 어땠을까요? 뭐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압도적입니다. 거의 모든 학생이 핸들을 꺾겠다고 대답했어요. 이유는 아주 명쾌하죠. 이왕이면 다섯을 살리는 게 한 명만 희생하는 것보다 낫다. 이런 생각인 거죠. 자, 아주 깔끔하고 명확한 도덕 원칙이 하나 세워진 것 같지 않으세요?
결과가 좋으면 그게 옳은 일이다. 방금 우리가 세운 이 원칙, 과연 이게 만능 열쇠일까요? 모든 상황에 다 적용될 수 있을까요? 자, 그럼 상황을 아주 살짝만 비틀어서 우리의 도덕적 직관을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역할이 바뀝니다. 여러분은 더 이상 기관사가 아니에요. 그냥 선로 위 다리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구경꾼입니다. 전차는 여전히 다섯 명의 인부를 향해 폭주하고 있고요. 그런데 여러분 옆에 이 전차를 멈출 수 있을 만큼 정말 몸집이 아주 큰 남자가 서 있습니다. 그 사람을 밀면 전차를 멈추고 다섯 명을 구할 수 있어요. 어떠세요? 결과는 똑같죠. 한 명 희생하고 다섯 명 구하는 거. 근데 느낌이 뭔가 좀 찝찝하지 않으세요?
와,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. 이번에는요, 거의 모든 사람이 그 남자를 밀지 않겠다고 대답합니다. 아니, 잠깐만요. 결과는 똑같은데? 왜죠? 왜 우리의 선택은 이렇게 백팔십 도 달라진 걸까요? 바로 이 지점에 도덕 철학의 아주 거대한 수수께끼가 숨어 있습니다.
자, 보세요. 숫자로만 보면 이 두 상황은 완전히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한 명 사망, 다섯 명 생존. 명백하죠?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이 두 가지가 전혀 다른 무게로 느껴집니다. 그냥 핸들을 꺾는 행위와 내 손으로 직접 사람을 미는 행위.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다고 느끼신 건가요? 우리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유, 그건 바로 우리 머릿속에서 두 개의 아주 다른 도덕적 사고방식이 꽝 하고 부딪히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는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른 하나는 행위 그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식이죠. 첫 번째 방식은 결과주의입니다. 이름 그대로 도덕의 중심을 결과에 두는 거예요. 일종의 도덕적 계산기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. 어떤 행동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낳을까? 이걸 따지는 거죠. 다섯 명이 사는 게 한 명이 사는 것보다 더 나은 결과다? 우리가 첫 번째 전차 문제에서 자연스럽게 따랐던 바로 그 논리입니다.
반면에 두 번째 방식은 정언주의입니다. 이건 계산기 같은 게 아니에요. 이건 결과가 어떻든 간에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절대적인 의무나 권리에 관한 겁니다. 예를 들면 살인은 그 어떤 이유로도 잘못된 것이다 처럼요. 다리 위에 남자를 미는 걸 주저했던 이유, 바로 이 내면의 규칙이 작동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죠.
자, 지금까지는 어디까지나 상상 속 이야기였잖아요. 만약에 라는 가정이었죠. 근데 만약 이 끔찍한 선택이 현실에서 벌어진다면 어떨까요? 지금부터는 이 두 가지 도덕적 딜레마가 실제로 충돌했던 바다 위에서 벌어진 한 비극적인 실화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때는 십구 세기 영국입니다. 미뇨네트라는 배가 거친 바다에서 난파됩니다. 선장 더들리를 포함한 네 명의 선원이 작은 구명보트에 간신히 몸을 싣고 망망대해를 떠다니게 되죠. 그리고 그 중에는 이제 갓 열일곱 살이 된 고아소년 리처드 파커가 있었습니다. 이 타임라인만 봐도 당시의 절망감이 느껴지는데요. 가진 거라곤 순무 통조림 두 개뿐. 나흘 만에 하나를 먹고 닷새째 운 좋게 거북이를 잡아 연명합니다. 하지만 열이틀이 지나자 모든 게 바닥나죠. 그리고 시간은 흘러 굶주림과 갈증 속에서 맞이한 열아홉 번째 날. 그들은 결국 상상조차 하기 힘든 선택을 하고 맙니다.
세 사람이 살기 위해 가장 어리고 약했던 한 사람, 리처드 파커를 희생시킨 겁니다. 자, 바로 이 지점입니다. 이들의 행동, 과연 도덕적으로 용납될 수 있을까요? 만약 여러분이 이 재판의 배심원이라면 이들에게 유죄를 선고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무죄를 선고하시겠습니까?
법정에서의 논쟁은 정말 흥미롭습니다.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두 가지 사고방식이 그대로 등장하거든요. 변호 측은 말합니다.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다. 한 명이 죽어서 셋이 살았으니 그게 더 나은 결과 아니냐? 전형적인 결과주의적 주장이죠.
반면 검찰은 외칩니다. 무슨 소리냐? 살인은 살인이다. 그 소년에게도 살 권리가 있었다. 바로 정원주의적 주장입니다. 가상의 딜레마가 아니라 실제 사건에서 이 두 철학이 제대로 맞붙은 거죠.
전차 문제냐 뭐 예 아니요로 답하기가 비교적 쉬웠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이 실제 사건은 그렇게 간단치가 않죠. 우리에게 훨씬 더 까다롭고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집니다. 정답이 없는 어쩌면 정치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들 말입니다.
이런 질문들이요. 첫째, 우리 인간에게는 더 큰 선을 위해서라도 절대 침해해서는 안 되는 그런 기본권이라는 게 과연 존재할까? 둘째, 만약에 제비뽑기 같은 공정한 절차를 거쳤다면 이 끔찍한 결과도 정당화될 수 있었을까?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의는 어떤 도덕적 힘을 가질까? 만약 그 소년이 스스로 동의했다면 그럼 괜찮았던 걸까요? 바로 이런 질문들이야말로 샌델 교수가 우리를 끌어들이고 싶어하는 철학의 진짜 세계인 겁니다.
결국 샌델 교수가 원하는 건 우리에게 똑부러지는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. 그의 말처럼 오히려 우리 안에 잠자고 했던 이성을 흔들어 깨워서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. 어? 내가 옳다고 믿었던 게 당연한 게 아니었네? 이렇게요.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어려운 딜레마들을 통해 당연하게 여겼던 나의 도덕적 신념을 한 번쯤 의심하고 질문을 던져보는 것. 그것이야말로 이 흥미진진한 여정의 진정한 목적일 겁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의는 과연 무엇인가요?